한국작가협회가 지난 11일에 아주 특별한 도서 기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에 기증한 도서는 600권 이상으로 모두 유한대 작은도서관 발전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임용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2월 11일 한국작가협회는 아주 특별한 도서 기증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굉장히 뜻깊은 행사인 만큼 준비에 더욱 신중을 기했습니다. 11일 오전 경기도 부천에 위치한 유한대학교 나눔관 앞에는 한국작가협회에 전달된 600권 이상의 도서들이 본격적인 도서 기증 행사를 위해 만반의 준비를 끝낸 상태였습니다. 오전 11시경 유한대학교 나눔관 5층 컨퍼런스 1 강의실에서 한국작가협회 주관으로 본격적인 책 기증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책 기증 행사에는 한선영 유한대 중국 비즈니스 전공 교수가 한국작가협회 우경하 회장을 포함한 5인의 임원들을 적극 환영해 주었습니다. 행사 전부터 한국작가협회를 통해 모인 총 600권 이상의 책들을 전부 유한대학교에 기증했으며 기증한 책들은 모두 유한대학교 작은 도서관 발전에 사용된다고 한국작가협회는 전했습니다. 책 기증 행사가 끝난 후 한선영 유한대 교수의 연구실에서 한국작가협회를 위한 소수정예 환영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환영식에서는 유한대학교에 대해 알고 있는 본인만의 여러 가지 정보 및 다양한 역사 공유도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경주 최씨 가문하고 비교를 많이 한다. 근데 경주 최씨는 기존의 만석지기, 생활 태도서부터 나라를 위해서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고 그런 건데, 이 유한 기업이야말로 가난하고 병들고 없는 사람을 위해서 유일한 박사님께서 세우신 진짜 우리나라의 최초의 학교다. 없는 사람을 위해서 전액 장학금으로 운영이 됐고,
책 기증 행사와 환영식 후 한국작가협회는 한선영 교수의 안내로 유한대학교 내 유일한 기념관과 유한공업고등학교 내 유일한 박사 묘소를 차례로 방문했습니다. 두 곳을 둘러보면서 설립자인 유일한 박사의 정신을 보다 깊이 새기고 앞으로 더욱 열띤 활동을 펼치겠다는 다짐도 함께 내비쳤습니다. 이날 한국작가협회 우경하 회장과 임원진은 한선영 교수로부터 작은 도서관 발전에 대한 감사의 뜻을 담은 기부 증서를 전달받았습니다. 한선영 교수는 앞으로 작은 도서관의 보다 많은 발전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부탁한다고 밝혔습니다. 한작협 임용재입니다.